우리나라 청소년들의 행복도가 세계 꼴찌 수준이라는 뉴스 자주 전해드렸는데요. 실제로 자해나 자살을 시도하는 십 대 청소년들이 십 년 새 세 배 가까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위기 학생들을 미리 발견해서 지원하는 게 중요한데, 세종시에서는 중고등학교 이, 삼 학년 학생 전체를 대상으로 검사를 실시해서 위기 학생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. 이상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중학교 삼 학년 아들에게 위기가 찾아온 사실을 발견한 건 지난해였습니다. 학교에서 시행한 행동평가검사 결과 자해 위험이 있는 고위험군으로 분류된 겁니다.
집에서 있을 때는 아이 방에서만 있고 그러니까 잘 몰랐어요. 무기력하고 잠만 자고 밖에를 나가지도 않고.
검사 이후 전문적인 상담과 병원 치료를 병행하면서 아이의 상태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.
왜 내 아이를 정신질환 아이로 취급이 될까라는 생각에 아이한테도 솔직히 조금 화가 나는 감정이 있었어요. 근데 치료를 받다 보니 그게 아니더라고요.
좀 좋아지는 게 눈으로 보이니까 가족 안에서 이제 웃음 같은 게 많이 나오고 대화도 많아지고.
세종교육청은 지난해 중학교와 고등학교 이, 삼 학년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행동평가검사를 실시했습니다. 일 학년 때 실시하는 정서행동 특성검사만으로는 위기 학생들을 조기에 발견하기 어렵다는 판단에서입니다. 검사 결과 고위험군 진단을 받은 학생은 전체의 이 점 구 퍼센트, 자살이나 자해 위험이 있거나 심리적 부적응으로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한 학생까지 포함하면 이십일 점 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이 중에는 평소 학교 생활이나 가정에서는 문제 징후가 전혀 없었던 학생들도 다수 포함됐습니다.
어, 학업 성적도 굉장히 우수하고 또 호기심도 열정도 많고 선생님들께서도 칭찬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아이인데 불안하고 우울 지수가 너무 높게 나온 거예요. 이렇게 수치로 학교를 통해서 들으시니까 아, 이 점에 좀 문제가 있는 거였구나라고 학부모님께서 우선 판단을 해주셨고요. 그래서 덕분에 이제 이 차 검사로 좀 바로 이렇게 넘어가 연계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이렇게 찾아낸 고위험군 학생들은 학생정신건강센터에서 이 차 심층평가를 받은 다음 전문 상담이나 병원 치료까지 연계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
그물을 조금 더 촘촘하게 좁혀서 이 학생이 정말 치료가 필요한 분인지, 리스크가 있다면 얼마나 급한 정도의 리스크인지를 판별을 해서 후속 조치를 좀 연결하는 역할을.
상담기관이나 병의원으로 연계한 이후에도 센터를 통해 위기 학생에 대한 관리가 이루어집니다.
검사는 뭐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데 그 사후 관리를 저희는 굉장히 촘촘하게 매뉴얼을 개발을 해서 촘촘하게 해줬거든요. 요 시스템이 되지 않고 그냥 검사만 해라라고 하면 또 우왕좌왕하고 학교에서 업무로 갈등으로 또 분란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.
청소년들의 마음 건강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위기 학생 선별 검사가 형식적인 절차에만 그치지 않으려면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관리가 뒤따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. EBS뉴스 이상미입니다.